백사십이 페이지 합성함수 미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예전에 예전에 여기에 수투에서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네, 요 일 번 문제인데요. 자, 수투에서 어떤 식으로 미분을 얘기를 했냐면 합성함수 미분이라고 알려드렸고, 얘를 미분을 할 때 앞으로 요거를 보자기를 씌워서 미분을 했죠. 이렇게 보자기를 씌워서 앞으로 뚝 떨어지고 보자기를 씌우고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를 하고 안에 걸 미분해서 곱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앞으로 뚝 떨어지면 사가 뚝 떨어지죠. 그래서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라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에 여기가 삼이 돼요. 그걸 겉, 겉미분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안에 걸 미분한 걸 곱하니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미분한 육 엑스가 돼요. 이거 속미분이라고 합니다. 수투에서 이렇게 배웠는데 이거는 이제 이거를 증명을 해본 거예요. 자, 왜냐면 우리가 이제 그 합성함수 미분에 대해서 배우면 이게 증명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 자, y equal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의 사승은요, 요거를 u로 치환을 해요. u로 치환을 하고 이거를 x에 대해서 미분해요. x에 대해서. 그래서 미분을 하시면 dy dx가 되고요. 이거를 dx u의 사승 이렇게 돼요. 근데 미분법 성질 중에서 이게 이제 u는 x에 대해서 미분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얘를 상수 취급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u라는 거는 x랑 관련이 있는 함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분법 성질 중에 이런 성질이 있어요. 이거를 dx를 잠깐 오른쪽으로 옮겨놓고, 이렇게 옮겨놓고 du를 쓰고 du를 쓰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왼쪽이랑 똑같죠? 이게 미분법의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du에 대해서 미분하고 du dx를 이렇게 해주면 요거를 약분하면 왼쪽이랑 똑같더라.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하면 되지 않겠느냐 한 거죠. 그래서 u의 사승은, u의 사승은 u에 대해서 미분하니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의 마이너스 일에서 사 유의 삼승이 되고요. du dx는 이제 u 있죠, u. 이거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해요. 그게 이제 오른쪽인데요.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육 엑스가 되죠. 그거를 육 엑스로 갈아 끼워요. 그 다음에 이 u를 다시 환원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분을 해요. 밑에랑 똑같죠? 그래서 이 성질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요. 필기를 하시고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십시오. 이 부분을 멈추세요. 됐죠? 그거를 이제 일반화로 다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자, y equal fx의 gx예요. gx를 u라고 치환을 하고요. 그리고 dy dx, x에 대해서 미분하면 dfu dx가 돼요. 그래서 여기가 u가 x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x랑 무관하면 상수 처리해서 제로 이렇게 하면 돼요. u는 x랑 무관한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함부로 상수 처리할 수 없어서 얘를 미분법의 성질을 통해서 du, du, dx 이렇게 만들어요. 약분하면 왼쪽이 되죠. 그래서 이거를 미분하면 f'u가 되고, 요거는요, du dx는 요거를 미분을 해요. 똑같이 x에 대해서. 그러면 g'x가 돼요. 그 u를 환원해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설명했던 dy dx는 u, u 이렇게 집어넣어서 계산할 수 있는 미분법 성질이 있다. 그래서 결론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잠깐 보세요. 백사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y equal 이엑스를 미분하면 y'은 이엑스가 되고요. 그리고 에이엑스를 미분하면 y'은 ax ln a라고 그랬죠. 제가 이제 미분을 하면 여친이 지수인데 지수를 옆에 두고 싶다. 그래서 미분하면 지수를 옆에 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합성함수예요. e의 에프엑스는 e의 에프엑스가 되고 안에 합성함수가 있으면 속미분해야 되죠. 그래서 안에 걸 미분한 걸 옆에 곱한다. a의 에프엑스는 a의 에프엑스가 되고, 그리고 안에 걸 미분한 걸 곱하고 ln a예요. 요 순서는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요. 이게 학생들마다 속미분을 까먹는 경우가 있고 ln a를 곱하는 걸 까먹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어, 여러분들이 룰을 정해야 돼요. 합성함수를 미분하는 걸 자꾸 까먹는다 그러면 a의 에프엑스하고 f'x 합성함수 미분하는 걸 먼저 써시고, ln a를 자주 까먹는다 그러면 ln a를 먼저 끄고 f'x를 옆에 쓰는 그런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이거를 외우셔야 됩니다. 룰을 정해야 돼요. 왔다 갔다 하면 실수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시고요. 자, 삼 번 잠깐 볼게요. 삼 번은 y equal lnx예요. lnx. lnx를 미분을 하시면 lnx를 미분하시면 x분의 일 이렇게 돼요. 로그 a의 x 절대값 x는 x분의 일이 되고 ln a를 분모에 깔아준다. 그리고 합성함수 미분은 똑같아요. 에프엑스가 되고 안에 걸 미분한 걸 옆에 하니까 f'x가 위에 있고 에프엑스분의 ln a이고 안에 걸 미분한 fx, f'x가 분자에 있다. 그리고 이제 사 번이 빠졌어요. Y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일단 이렇게 적어둘게요. 공식은 하나 한쪽에다 몰아두는 게 좋아서 y equal 루트 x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는 얘를 미분하면요, 이의 루트 x분의 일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얘가 이제 x의 이분의 일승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의 마이너스라면 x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제 합성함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y'은 이의 에프엑스고 안에 건 미분한 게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시고 외우십시오. 됐죠? 옆에 거는 백사십사 페이지, 백사십오 페이지 공식은요, 문제 풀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백사십육 페이지, 백사십칠 페이지 간단히만 설명할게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공식을 외우면 맞추고 못 외우면 못 맞추는 거예요. 자, 됐죠? 자, 이게 뭐냐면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를 하면 이렇게 되겠죠? 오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의 사승이 되고 안에 걸 미분한 게 이를 곱해 주셔야 됩니다. 얘도 한 덩어리를 보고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를 하고 안에 거는 미분하는데 안에 거는 몫의 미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합성함수 미분이 몫의 미분이 된 거예요. 됐죠? 그리고 요거를 미분하면 코탄젠트를 미분하면 뭐야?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코시컨트 제곱 탄젠트 x가 되고요. 안에 걸 미분하면 탄젠트를 미분하면 뭐예요? 탄젠트를 마이너스 아니 시컨트 제곱 x가 되죠. 요, 요, 요거를 미분한 게 이렇게 된 거예요. 요거 마이너스는 아니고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시겠죠? 네, 잠깐 보시고요. 필수예제 공오 번은 생략하고요. 공육 번도 여러분은 풀어보시는데 공육 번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 주의해야 될 것은 요 부분이에요. 이거 이 여기 있잖아요. 삼 있잖아요. 삼을 앞으로 끄집어내서 미분한 걸 권장드려요. 삼을 끄집어내서 그대로 미분하면 헷갈릴 수 있어서 삼을 끄집어내서 미분을 하는 걸 권장합니다. 밑에 다른 풀이 있잖아요. 다른 풀이를 권장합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백사십구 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 잠깐 보시면 로그 함수의 미분이에요. 자, 이거 수원에서도 설명했지만 x의 x꼴은 로그를 취한다 이렇게 외웠어요. 여기서는 이제 엘엔을 취한다. 미적분에서는 복잡한 분식도 로그를 취한다. 여기서는 엘엔을 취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그래서 x의 x꼴이잖아요. 그래서 엘엔을 취해요. 그래서 엘엔을 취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sin x가 앞으로 튀어나오고요. 그래서 이렇게 돼요. 엘엔을 안 취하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제가 왼쪽에, 오른쪽에 써놨어요. d에 dx 이렇게 되고 이렇게 똑같이 미분한다고 써놨어요. 근데 이제 y가 이제 엘엔와이잖아요. 여기 x가 없잖아요. 근데 y가 x랑 무관한 함수는 아니잖아요. 저 위에서 x랑 관련 있는 함수고 이걸 x에 대해서 미분하면 얘가 이제 안 되니 dy에 대해서 미분하고 dy dx 이렇게 처리를 해요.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y분의 일이고 얘가 뭐 y'라고 하죠. 그리고 오른쪽은요, 곱미분 들어간 거죠. 그 다음에 이제 y'를 옆에 곱해주고 x의 sin x를 여기로 환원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
됐죠? 그리고 복잡한 분수식도 이제 ln을 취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lny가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 ln을 취하면 이런 것들이 복잡한 게 세세히 다 분리가 되고 제곱은 상수가 되고 음, 곱하기 나누기는 곱하기는 플러스 되고 나누기는 마이너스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삼은 앞으로 튀어나와서 이렇게 간소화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미분을 하는데 요 위쪽 부분은요, 아까 요거랑 똑같아요. 똑같은 과정을 통해서 y prime y가 되고 얘는요 lnx를 미분하면 뭐요? x 플러스 이분의 일이죠. 합성함수 미분한 거예요, 이게 다. 그 다음에 통분을 하고 그 다음에 y를 곱해줘서 이렇게 정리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예. 자, 잠깐 화면 멈추고 요거 네모 쳐주세요. 자, 그리고 백오십 페이지 필수 예제 공식을 잘 외우셔야 됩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할까요? 곱미분 들어가는 거죠. 곱미분. 근데 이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헷갈리셔 하시면 안 돼요. 루트 이에 x가 있고요. 그리고 x에 루트 이가 있어요. 이거를 조심해야 돼요. 요거는요, 이런 꼴이에요. a의 x예요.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이의 x가 돼요, 그냥. 그리고 ln 뭐예요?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얘는 어떤 꼴이냐면요. 얘는 어떤 꼴이냐면요. 이런 꼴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얘는요? 앞으로 뚝 떨어지고, 앞으로 뚝 떨어지고, 어떻게 해요? 지수에 마이너스 일 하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거랑 요 타입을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헷갈려 하시면 안 됩니다. 얘는 요런 타입이고요. 얘는 요런 타입이고 결과적으로 미분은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되셨죠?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뚝 떨어지고 앞으로 뚝 떨어지고 지수에 마이너스 일 한 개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옆에 거 곱미분해서 계속 곱하고 요거 놔두고 미분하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 요거는 삼분의 일로 이렇게 묶어주시고 요 안에 거를 속미분 들어가야 돼요. 속미분을 들어가는 게 일 마이너스 탄젠트 x인데 마이너스가 마이너스다고 탄젠트 x는 시컨트 제곱 되죠. 한 번 타면 새까매진다. 거기서 착안을 얻으시면 되고, 요 부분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아시겠죠? 이것도 합성함수 미분 이 조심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